네, 안녕하세요. 다이라쿠키입니다. 오늘은 폴리머클레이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화인센터에서 구매한 건데 이게 제가 왜 휴지를 이렇게 가려놨냐면 주소랑 그런 거에 나와 있기 때문에 뭐 가릴 게 딱히 없어서 그랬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는요, 그 제가 말한 그 폴리머 클레이가 아니고요. 제가 반죽 영상 찍을 때 말하, 말했잖아요. 폴리머 클레이 구매한다고 밀대랑 그런 거. 네, 근데 그거는 다음에 사고 이건 할머니가 제 생일이 삼월 이십일일이라서 할머니가 주신 돈으로 조금 구매해봤고요. 네, 이거 후기를 지금 찍을 거예요. 네, 이 박스를 뜯어야 하는데, 네, 이거 뜯을 때는, 아, 이거 제 손에 몇 번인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손이 되게 큰 편입니다. 이게 한 번, 이게 한 칸, 두 칸, 세 칸 정도네요. 꽤 큰 박스에 왔어요. 제가 생각한 폴리머클레이 양보, 양은 딱 정확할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후기 같은 걸 좋아해서 많이 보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다 너무 작다고 그러셔가지고 제 크기랑 적당하든가 아니면 더 클 것 같아요. 네, 여기도 이렇게 뜯어줍니다. 제가 이거 이렇게 늦게 찍냐면 제가 특기적성 오늘 학교에서 특기적성이 있어가지고 특기적성 끝나고 하는 거거든요. 네, 화질이 안 좋네요. 네, 이거 이제 여기 뜯고 올게요. 네, 제가 이거 와서 다 뜯어봤는데 진짜 작아요. 제 생각보다도 훨씬 작네요. 이렇게 작을 줄은 진짜 몰랐는데. 네, 한 개씩 소개해볼게요. 저는 총 여덟 개를 구매했고요. 할머니가 이만 원을 주시고 엄마가 만 원으로 뭐 제 생일 선물로 그냥 만 원을 주셨어요. 아주 적게 주셨죠. 네, 이건 폴리머클레이 소프트. 어, 비닐 봉지가 바뀌었죠? 원래 이게 아니었잖아요. 네, 이거 소프트 왔고요. 어? 아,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소프트 두 개가 왔고요. 어, 이펙트로, 아, 이거 몇 번이냐면요. 이거는 잠시만 여기에 써있지가 않아요. 여기 뒤에 보시면 영 번 소, 하얀색 소프트가 있습니다. 두 개. 어? 세 개네요. 아이고, 뭔가 이상한. 여기 세 개 있습니다. 아, 맞아. 제가 세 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이펙트로 반투명이에요. 막 소프트나 클래식엔 반투명이 없습니다.
어? 뭐지? 뭔가 좀 이상... 아, 제가 이거를 뭔가 이상하게 왔는데요? 그 클래식으로 세 개 구매했고 피모 소프트로는 제가 이거를 구매했는데요. 연두색 오십 번, 오십 번과 이거 십 번 구매했는데 왜 클래식이 안 왔죠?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만져보고 이거 만져보니까 이게 훨씬 딱딱한데요. 그럼 이게 클래식인데 봉지가 잘못 왔나? 그럴 리가 없는데. 네, 어쨌든 이거 왔습니다. 네, 제가 전체를 보여드릴게요. 소프트 영 번 세 개, 이펙트 십, 아, 영, 십사 번. 어? 네, 여기 이렇게 영, 십사 번이고요. 여기 이거 소프트 오십 번. 어, 뭐야 이거. 소프트 노란색 십 번이 왔습니다. 네, 그럼 제가 다음으로 반죽 영상을 찍을게요. 안녕.